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작고 귀여운 올리브나무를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. 안전하게 포장되어 도착하며 기쁘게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. 4위입니다. 갑조네 올리브나무 외목대가 꼼꼼하게 배송되어 잘 적응 중입니다. 튼튼하게 잘 자라길 기대하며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입니다. 3위입니다. 토피어리 미남형 올리브나무는 아름다운 수형과 건강한 잎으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밝게 해줍니다. 할인된 가격에 좋은 품질을 만나 실속 있는 쇼핑을 할 수 있어요. 내 집에 생기를 더해줄 멋진 선택입니다. 2위입니다. 올리브나무 소 화분은 인테리어 효과가 뛰어나고 고양이에게도 안전한 식물입니다. 배송이 빠르고 귀여운 외모로 소중한 공간을 밝힐 수 있어요. 잘 키워보세요. 1위입니다. 올리브나무 화분은 예쁘고 튼튼해요. 빠른 배송으로 안전하게 도착했으며 잘 키워서 꽃과 열매를 기대합니다. 긍정적인 변화가 가득할 거예요. 확인해보세요.